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토요타 천안아산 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김동현 SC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차 설명해 주실까요?
오늘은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라브4 제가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라브4 사륜 모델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이고요. 이제 운전석 쪽으로 한번 와보시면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제가 180에 100kg예요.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이제 시트 포지션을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저는 좀 좁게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 시트 포지션으로 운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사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모리 시트가 또 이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륜 모델과 다르게 이제는 통풍 시트도 사륜 모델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adaptive cruise control 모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뭐 내비게이션, 7인치 내비게이션이지만 아틀란 내비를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으므로 상당히 우수한 빠르고 정확한 내비게이션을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차의 장점은 뭐예요?
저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연비가 가장 우수한, 지금 아마 밖에 돌아다니시는 이 SUV 모델 중에서는 연비가 거의 최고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장점이 있는데요. 이건 2열 공간입니다.
네.
네, 지금 2열 공간에 허리에서부터 이 무릎까지 시트 설계가 상당히 우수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1열에 지금 제 시트에 맞춰서 설계를 해도 저 같은 덩치 큰 사람들도 충분히 장거리 하는데도 부담이 하나도 없고요. 저는 지금도 잠이 와요. 2열 공간과 1열 공간의 이 간격이 설계가 되게 잘 돼 있다는 것도 엄청난 장점입니다.
렉서스 차량이랑 같은 플랫폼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저희는 엔진, 미션, 서스펜션까지 전체가 이제 렉서스랑 동일하고요. 하지만 실용적으로 봤을 때는 라브4가 가장 유리한 차량입니다.
이거 라브4 내년에 풀 체인지가 있다고 하던데
내년 상반기에 풀 체인지가 될 예정이고요. 지금은 25년식 라브지만 이제는 26년식으로 넘어가면서 풀 체인지가 될 예정입니다. 풀 체인지가 되면은 이제 안전사양도 토요타 3.0에서 4.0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이는 내비게이션도 이제 12.3인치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지금 끝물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를 사는 게 더 좋아요? 아니면 신형을 사는 게 더 좋을까요?
저는 항상 상담할 때 고객님한테 얘기를 해요. 이거는 고객님들 판단에 맡기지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제 금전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베네핏은 지금이 맞아요. 공식 프로모션이나 저희 홈페이지를 보시면 공식 프로모션이 나와 있고요. 저희 토요타 파이낸셜 중에 이제 파격적인 좋은 상품인 이제 ASPI 할부가 이제 또 라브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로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 자세한 내용은 고객님께서 저희 전시장을 방문해 주시면 더 제가 디테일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천안아산 지역사회가 가장 강한 지역이죠. 예, 저도 아산, 네, 저도 이제 용화중 온양고 출신으로서 천안아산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저희 전시장 한번 방문하셔서 그냥 시원한 커피도 한 잔 드시고 시승도 하면서 이제 차량 설명 한번 들어보시면서 아, 토요타가 이런 브랜드구나 라는 걸 한번 저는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산 토백이라고. 음, 음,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시승 오셔야 되나요?
예. 아니죠. 저는 어디든 갑니다. 저는 제주도까지도 가요. 조금 힘들긴 하지만 제주도까지도 간단 마인드입니다. 예, 제가 제 사비로 렌트해가지고 제주도에서 시승하면 되죠.
아, 네. 음,
전화만 주셔도 사방팔방 어디든 다 가기 때문에 저희는 충청권은 다 가족이다 보니까, 예, 충청권으로 편하게 오셔서 그냥 진짜 편한 마음으로 차량 한번 보시고 뭐 가격도 보시고 다 저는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